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, 표림입니다. 제가 지금 이제 방송을 한 지가 일 주년 하고 한 사 개월 정도 됐는데 그동안에 많은 도네들이 있었어요. 도네들 중에서도 저를 표림 도네용이라고 만든 게 있는데 그분들의 로고를 사서 오늘은 그런 것들을 집중적으로 보고 한번 평을 내려보겠습니다. 첫 번째 영상인데요. 썸네일부터가 좀 바람직한 영상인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죠? 아이, 당연하죠? 아이, 편집자님 이거 잘라주세요. 아이, 그죠? 사람이 참되시네. 맨날 맨날 여자라고 부르냐. 그리고 남자다. 아주 첫 번째부터 좋습니다. 하, 이거는 음도네요. 음도네. 이걸 제 남자 목소리로 할 수도 있잖아요.
주인님.
자, 다른 거 한번 해봅시다. 표림을 팬아트로 그려주셨어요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뿌잉 합시다.
오늘은 노래 해보려고요. 노래
잘 만들었는데? 뿌잉만 썼으면 잘 만들었어. <laughs> 우와, 개신기해. 조금 이상한 게 있어요. 야, 돈 내놔. 야! 돈 내놔? 야, 근데 잘 만들었긴 했는데 좀 최종 화면이 바람직하지가 않네.
그 드리겠습니다.
어쨌든 잘 봤습니다. 잘 만드셨네요. 중간에 좀 이상한 목소리가 섞여져 있는데 저거 저 아니고요. 딴 사람인 것 같습니다. 이제는 도네용인가봐요.
내 관상이나 좀 보아주게.
딱 봐도 남자 가사 아닙니까 제가.
어째 내 얼굴이 왕이 될 상인가?
<laughs> 대군이라잖아.
The fuck?
개씨.
성군이 되시어 이 나라를 무강하게 만드실 것입니다. 중에 성군이 되실 것이옵니다, 대군.
딴 거 한번 봐보세요. 이거 처음은 시작이 조금 안 좋을 수 있는데.
야, 왔어!
<laughs> 아이, 막혔쥬? 방탄유리라서 도네가 못 들어요.
아! 씨발.
아직 한 발 남았다.
아, 여장을 노리신 분 같은데 마무리가 좋지 못하네요. 여장은 절대 못 나와요. 이거 나올 수가 없는 추록밖에 없다고? 표림 목소리 뭐 당연히 <coughs> 저의 남자다운 목소리를 당연히 담으셨겠죠. 저의 남자다운 목소리를 담으셨을 거라고 믿겠습니다. 쓸데없는 거네. 이상한 게 있어서 넘어갈게요. <laughs> 야! 야, 내가요! 막 이렇게 얘를 못살게 굴지를 않아요. 야! 아니, 반복을 해놔갖고 이렇게 많이 때리지 않는다니까. 내가 누가 내 방에서 처음 보면은 좀 하... 야, 여장 떠라. 여장 뜨면은 이거 날로 먹을 수 있어. 야, 여장 떠라. 야, 여장 떠라. 야, 여장 떠라. 야, 여장 여장 여장.
씨발! 닥쳐!
G H I 나, 나 진짜 거짓말 안, 안 치고 순간적으로 몸에 거부 반응이 일어나갖고 반사적으로 멈췄어.
효경단이여, 마참내 우린 운명의 기로에 섰다. 오늘 우리는 표림의 여정을 되찾을 것이다.
아니, 야! 야,
오늘 우린 빼앗긴 눈을 되찾고 우리의 누나를 찾게 될 것이다.
야, 뭐, 왜 이렇게 고킬이야? 야, 야,
표림 나라를 위하여 표림 용왕이시여, 우리를 인도하소서.
야, 나를, 야! 이게, 야, 왜 이렇게 고퀄이야?
버튼만 누르세요, 고객님.
그래, 멈춰!
간신.
간신이라니 충신이지!
체포해라.
야, 이 들어본대.
효림의 여정이 시작됐고 모술의 존재 트수가 돌아왔네.
어허.
이 반역자를 믿어선 안 됩니다.
아하, 니네네 목소리래. <laughs>
트수의 성역이 돼지 전체를 집어삼킬 것이야.
효림이 형이라 불리는 건
자뻑이래. 야, 이거.
너무나도 많은 지각들이 피를 흘렸어. 효경단 도네를 시작하라.
아씨, 뭐. 아니, 고퀄. 야! 이거 도네 소리 봐. 이거 룰렛 돌리는 소리잖아. 아니, 아니, 잘 만들었네요. 어, 잘 만들었네요. 또 있었죠. 음성도네 뭐. 도대체 이런 걸 모아두는, 이거 도대체 왜 모아둬? 에헤, 저는 돈이 좋아요. 더 내놔! 없으면 만들어서라도 가져와! 왜 이거밖에 없는 것이지?
그렇게 화가 치미는 건 질병에 가까워.
아이, 화 날 수도 있죠.
다행히 아주 좋은 치료제가 있지.
지금 누가 봐도 나 지금 이 아픔을 참고 지금 샷건을 칠까 말까, 풀 참고 샷건을 쳐야 되나? 하... 표누나, 아, 표림 형이 이공팔공으로 나를 뛰면 쓰는 영상?
Is going to hurt a lot.
아, 여러분, 여기에서 참고할 게 있는데요.
그렇게 화가 치미는 건 질병에 가까워. 다행히 아주 좋은 치료제가 있지.
제일 좋다냐.
아! 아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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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잠깐, 씨발.
바보.
아, 씨. 이거 뭐야, 소스 인증한다고? 에프 파이브 눌러보라고요? 야! 이거는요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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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섭다, 야.
저 정도면 광기다.
아니, 이 정도는 광기인데? 이 정도. 오케이, 오, 일단 가, 감사합니다. 자, 여태까지 표림 돈의 영상부를 많이 봤습니다. 좀 이상한 것들이 많았는데, 어쨌든 저에게 많은 관심을 가져주신 여러분들, 어쨌든 감사합니다. 그, 표바!